아, 이 측백나무는 얼마나 키가 클런지 이렇게 커요. <laughs> 이렇게 벚꽃이 완전히 확 피었어요. 뭐 다른데 구경하러 갈 필요가 없어요. 우리 천불선원에 도량에 그래도 있을 만한 꽃들은 다 있답니다. 근데 이제 군락을 이루고 그런 건 좀 없죠. 그렇지만 웬만한 꽃들은 다 있어요. 저쪽에는 몇 그루를 심어놨는데 아직 그 확 피지는 않았고요. 여기에 돌아다 보니까 어, 며칠 전에 옮겨놨던 나무들도 그 비가 와서 아주 잘 살고 있어요. 이렇게 잘 살고 있고요. 지금 이제 해당화, 그 뭐 해당화라고 했나? 그런데 이 꽃이 올해 장관을 이룰 것 같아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한번 보실래요? 이렇게 네, 전부 다 나무 가지에 빼곡히 다 아, 맺었어요. 꽃잎파리가 아주 화려할 것 같아요. 벚꽃이 완전히 어, 확 펴버렸어요. 이제는 바람이 불면 꽃비가 내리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쳐들고 하늘을 바라봐야 벚꽃을 보게 되네요. 이렇게 멀리 가지 않아도 어, 우리 천불선원 도량에도 이렇게 벚꽃이 피었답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몇 년 있으면 진짜 더 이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산 뒷산에도 군데군데 산벚꽃이 또 피고 그러네요. 이제 여기는 이런데 저쪽에 한번 보시면 산에가 이렇게 피었는데 잘 안 보이시나? 어, 보이죠? 근데 거기는 앞에도 이렇게 좀 피었어요. 근데 조금이에요.
조금이고 저 산속에, 저런 산속에도 지금 피어 있고 그렇답니다. 그래서 어 지금은 별로 볼품이 없는데 이제 몇 년 있으면 엄청 더 이쁠 것 같네요.